전여빈은 천구백팔십칠 년 강원도 강릉에서 이남일녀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와 생전에 나눈 약속이 의사가 되는 것이었고 의사가 되기 위해 입시에 전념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입시에 실패하고 방황하던 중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를 보고 이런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라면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고 마음을 치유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배우를 꿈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학에 입학하여 여러 수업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던 중 친오빠가 찍어준 프로필 사진을 보고 오디션 제의를 받아 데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영화 간신으로 데뷔하였고 많은 작품에서 단역과 조연으로 활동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드라마 구해줘에서 종교에 잠입한 기자 홍소린 역으로 출연하였으며 부일 영화상 등 각종 영화 시상식에 신인상을 거머쥐며 충무로의 단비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십구 년 드라마 멜로가 체질에서 피디 이은정 역으로 출연하며 사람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빈센조에서 홍차영으로 인기몰이하였으며 넷플릭스 낙원이밤에서는 시한부를 선고받은 재현 역을 맡았습니다. 전여빈은 완벽한 타이밍이 왔을 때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가 되고 싶다라며 어릴 때부터 왕가위 감독님의 영화를 좋아했고 홍콩 영화에 대한 환상이 컸으며 나도 언젠간 저런 영화에 나올 수 있을까 막연하게 꿈꾸다가 배우가 되고 나서 누아르에 대한 꿈을 구체적으로 키웠고 마침 낙원의 밤 시나리오를 받고 출연을 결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낙원의 밤에서 맡은 역할이 물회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으로 나오지만 실제 전여빈은 잘 못 먹으며 촬영 이후 며칠간 장염으로 고생하였다고 합니다. 전여빈은 양손잡이이며 젓가락질과 양치칼질은 왼손으로 하고 글씨만 오른손으로 쓰다고 합니다. 유일하게 어려운 것은 오른손으로 젓가락질하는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어머니가 김치 냉장고를 원하셨는데 강릉 사투리 경연대회 상품에 김치 냉장고가 있어 참여하여 대상을 받았는데 대상 상품은 넷북이어서 어머니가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전여빈은 자신이 맡았던 역할들 모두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전여빈은 역할에 대해 예쁘진 않을 수도 있지만 분명 제가 느낀 아름다움이 있었기 때문에 선택했어요. 배우를 시작하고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는 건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시도하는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캐릭터로 일정 시간을 살고 나면 작품을 보내야 하는 순간이 오니 그 작품과 캐릭터에 미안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배우 전여빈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